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오늘 제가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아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왔고요. 이제 뛰어갑니다. 달려, 달려! 뛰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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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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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지금 여기 있는, 자, 여기. 유후! 지금 내려, 3, 2, 1, 슉 내려갑니다. 이제, 아, 너무 좋습니다. 으, 아파! 자, 지금 이제 올라가는, 이제 갑니다. 이제 여기 올라갈까, 내려올까, 올라갈까, 더 올라갈까 고민 중인데, 위에 보고 이제 안 올라갈 거야. 점프하러 가보겠습니다. 야, 이제 점프 공간으로 왔습니다. 자, 이제 1, 2, 3, 4, 5, 6, 7, 8, 9, 10, 팡! 3, 2, 1, 발사, 팡! 자, 더 세게 눌러주세요. 더 세게 눌러주세요. 더, 더, 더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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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눌러주세요. 더, 더 세게! 세게! 세! 으악! 어지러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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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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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빙 신난다! 야호! 야호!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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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돌아갑니다. 우와! 우와! 어지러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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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만! 자, 이제 자전거 타러 가자. 자, 3, 2, 1. 열차 출발! 팡! 자, 이제 자전거 열차 가고 있습니다. 자, 자전거 열차 석수행. 자, 이제 엄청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아직 손님이 아직 남았는데요, 이제. 자, 지금 이제 흔들어. 아, 어지러워. 재밌습니다. 여러분 한 번씩 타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자, 지금 이제, 흔들어, 흔들어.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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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자, 너무 오래 타니까 어지럽게 하네요. 자, 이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